안녕하세요. 리리TV의 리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임스타 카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아임스타를 갖고 올게요. 슝! 짠! 네, 이렇게 준비를 해줬는데요. Cute, pop, cool, 섹시 이렇게 이 종류 네 가지로 다 구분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cute를 소개해드릴게요. 슝! 풍! 네, cute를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자막은 없고요. 말소리도 없을 겁니다. 네, 이렇게 소개를 다 끝냈는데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팝 가져올게요. 슝, 방. 네, 팝을 갖고 왔는데요. 팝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바론 그 코디. 제가 친구한테 달라고 해서 얻었습니다. 네, 제가 팝이 많이 없어요. 네, 팝 소개 다 끝났고요. 자, 그러면 이제 쿨 가져올게요. 슝, 방. 네, 이제 쿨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쿨을 제일 좋아해요. 전 유리를 아임스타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네, 요거는 이따 따로 소개해드릴게요. 네, 소개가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카드 있잖아요. 이 카드를 어떻게 뭐가 좀 뒷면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뒷면을 보시러 가볼까요? 고고싱! 네, 이렇게 뒷면이 나왔는데요. 여기 이거 마야 선생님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리라, 이게 예쁜 리본인가 봐요. 제가 이거 일본 카드로 살라고 했는데 엄마한테 구미를 사달라고 또 했거든요. 근데 또 구미 말고 그거 프리파라 아로마 백을 사달라고 해서 결국엔 그 백을 샀습니다.
이 정도. 이번에는 섹시를 갖고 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뿅! 팡! 이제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좀 섹시가 많아요. 자, 죄송합니다. 아까 그 검은 자는 제가 잘 안 보여, 아임스타 카드 잘 안 보이실까봐 제가 조금 좀 올린 거예요. 여러분, 이 순서가 뭔가 좀 느껴지시지 않나요? 연습생 옷부터 이제 쭉 올라가는 거죠. 이게 그룹을 만들고 또 이렇게 그룹 옷을. 아임스타에서는 솔직히 이 트라이스타가 그룹이랑 마찬가지고 이제 더블 M 더 올라가서 이제 정상 꼭대기에 온 거죠. 꼭대기에 왔다가 이제 다시 팀들 전부 다 만나서 다시 연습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자기가 선택받은 그 프리미엄 옷 받는 그 선생님들에게 프리미엄 옷을 결국 받고, 또 크리스마스 데이에는 따로 새로운 옷을 또 받고, 그러고 이렇게 계속 진행되는 거죠 뭐. 네, 이렇게 소개가 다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어땠었나요? 재밌으셨죠? 그러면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 하는 걸 아실 거예요. 근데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은 모를 거니까 본 분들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리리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두 번 누르면 나나나. 그러면은 두 번 아니고 한 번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